배달하는 만물 트럭, 열여덟 살에 시작해 십칠 년 동안 이어오고 있다는데요. 과연 그는 무엇을 위해 이 트럭 위에 올랐을까요?
오늘 사백 개 할 거예요. 야, 저 안에 엄청 많긴 많네요. 예. 우와, 아저씨 또 저거 소고리 하나 말하고 오는 사이에 또 많이 사셨네요. 작은 거야? 그거보다 작은 건 안 나오죠?
시골로 정을 배달하는 만물 트럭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호미며 낫이며 소쿠리며 다라이며 시골에 필요한 필수품을 배달하는 만물 트럭이라고 하는데요. 트럭도 작은 트럭이 아니라 이 점 오 톤으로 보입니다. 저 큰 트럭을 운전하시는 사장님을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되게 분주하게 뛰어다니시고 있으신데요. 급하게 소쿠리를 식당에 내려놓고 또 열심히 뛰어갑니다.
사천 원씩 두 개 팔천 원이에. 예. 예, 고무로 된 거 큰 거. 그거보다 약간 작은 거 있습니다. 네. 개에서 쭉 올라가면은 하봉, 중봉으로 해서 덕산으로 해서 슝슝슝 하면 단양도 가지고 상선암, 중선암도 가지고.
이젠 잊혀져가는 직업일 텐데요. 사장님은 어떻게 이 일을 시작하게 되셨나요? 아, 예. 제가 십칠 년 전에는 아버지랑 누나랑 이 트럭을 장사를 같이 했거든요. 제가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병든 아버지를 돕기 위해 이 일을 시작한 겁니다.
어머니, 이런 차 오면 어때요? 이런 만물 트럭이 한 번씩 찾아오면 어때요?
어? 좋지, 우리네한테는.
좋아요?
그래서 가져오는 걸 하 들고 들어올라오면 일로 굴르고 절로 굴르고 막 그러는 거보다 이리 오면 좋죠.
아...
단양 구경시장에서 사장님을 만나뵐 수 있었습니다. 아침에 커피 한 잔을 사들고 커피를 마시는 사장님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저는 만물트럭 하고 있는 조사장이라고 합니다. 목욕탕도 갔다가 이제 커피 한 잔 사들고 장사 준비하러 여기 온 겁니다. 근데 신발이 너무 초라한 것 같은데요? 그게 십칠 년 동안 장사를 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신발도 많이 다 신어봤는데 이 신발만큼 편한 게 없습니다. 시장에 어디를 가도 삼천 원이면 살 수 있고요. 와이프가 그 나이키라는 메이커를 신발을 이만 칠천 원 주고 사왔어요. 저 한 번 신고 그냥 집에 던져놨다 아닙니까? 이 신발이 더 편해. 사장님께서 주무시는 곳은 어디신가요? 아, 예. 저기 트럭 위에 그 컨테이너 박스 하나 있습니다. 여기. 여기가 뭐 요즘 말로 뭐 일평 고시원이라고도 하고, 예, 캠핑카라고도 부르는데 저 안에서 그냥 생활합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칼을 되게 많이 사시는데요? 아, 내 손님한테 말 걸지 말고 예, 내가 이야기해 드릴게요. 여기 어머니께서는 제가 오면은 이렇게 동네에 이 칼이 좋다고 소문이 나 있어가 저를 못 만나는 어머니들 것까지 대신 사드립니다. 그럼 오면 보통 다섯 개씩 사가시고 그러시대. 아, 인터뷰 하는 거 되게 귀찮네. 고마 가서 혼자 그냥 장사하랍니다.
그러니까 지금 해달라는 게 요거 다섯 개 택배 보내면 되는 거고, 강아지는 내가, 내가 데리고 가서 키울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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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줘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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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응, 가자.
어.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응, 응, 응. 응, 가자.
얼마나 이가 약고 까불고 여, 영리한지 몰라.
가겠네. 응. 아, 그래요? 나, 안 되겠다.
아유, 말도 못해.
나도 입양 하나 하자.
있잖아.
데리고 가자. 씨.
아이고, 어째 오빠야, 오빠야, 오빠야.
응.
회장님 가.
오, 요런 거 하나 데리고 다니면서 키우면 귀엽겠는데.
아주 이거는 털도 안 빠져. 이 새끼 맨날 사람들이 새끼 좀 해달 난리야.
예.
이게 야가 저 동네에서 다 이쁘다 하니까 이게 지가 야 지가 사람인 줄 알아.
아, 그래요?
야는 착각하고 있어.
아, 그래요? 말티즈도 좀 종자가 똑똑한 종자거든.
똑똑하고 그리고 잔병이 없어 야네가. 그리고 털이 안 빠져서 좋아.
아, 잔병이 없어. 오, 그래요?
이게 털이 안.
어, 올라올 때 방금 뭐라 그러셔요?
다람쥐.
다람쥐 차로 잘 올라온다고?
어.
똑같이 한번 말해줘.
다람쥐.
다람쥐 됐어? 이제 다람쥐 내려가도 돼요?
아,
조금만 작았으면 좋은데.
좀 작으면 좋겠.
좀 작은 거 여기 있어요. 파란 거, 파란 거?
파란 거로.
뭐 파란 걸 좋아해.
작네. 어, 이게 맞아.
아, 됐다.
어, 그게 맞아. 이건 너무 커.
예.
또 왜 그래?
뭘?
안경을 왜 써서?
안경 벗을까? 안경 벗은 게 멋있어? 낀 게 멋있어? 자, 자 봐봐, 빨리 봐봐. 벗을게 이제.
벗어 봐봐.
벗, 벗은 게 나아, 낀 게 나아? 벗은 게 나아? 안경 벗은 모습, 안경 낀 모습. 벗은 게 낫다고? 여러분의 선택은 뭡니까?
살이 겁나게 쪘나 봐.
나?
아니, 얼굴.
얼굴이?
그래, 살 쪘구만.
얼굴에 이제 나이, 나이살이 약간 붙겠지.
그좀 보다.
옛날에는 호리호리했지.
그래, 허리허리 했는데.
응, 호리호리했는데 이제는 애기 잘 크고 있지.
애기 많이 컸나? 그 초등학교, 중학교? 초등학교.
이제, 이제 초등학교 올라가. 내, 내년에 학교 들어가.
아유.
아직 안 갔어.
하하하, 참 빠르다.
의자 한 개면 돼요, 이모. 의자 누가 그랬노? 이게 국산이거든요. 음. 옛날에 옆으로 실으는 게 아니라 이거는 위아래로 실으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압, 압이 생겨요, 이렇게 안에. 음. 봤다. 그리고 나서 이 정도만 나가면 되지 뭐. 물총이구만. 멀리 나가는 건 이렇게 멀리 나가고,
그러면 그 뒤는 터지니까.
그러면 퍼지고, 이렇게 하면, 그러면 이렇게 하면 퍼지고.
얼마인데 그래?
할아버지 얼마나 그랬지요 이거?
사만 팔천 원.
사만 팔천 아닌데 오만 얼마나 그런 것 같은데. 아니, 지금 오만 얼마나 그랬어. 어머니께 물건값 계산하고 할아버지한테 열심히 제품 설명하느라 까먹었습니다. <laughs> 다시 계산해서 배달까지 하고 있네요.
사천 원씩 두 개 팔천 원이에. 예. 예. 삼천 원이에. 이모님, 간만에 왔다고 빗자루 팔아주시가 감사합니다. 그런데 알리고즘이라는 게 재밌는 게 어쩌다가 또 제 영상을 보셨다네요, 이모님께서.
다 본 거 아니고 어쩌다가 봤지.
오늘 국 어쩌다가 봤어? 눌러놨는데 국점 하나 줄 거 있나?
아니야, 안 줘도 돼.
여기도 기념품주의라고 뭐 있을 거 다 있는데 뭐.
우리 국자 다 팔아놔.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예. 이, 이 아저씨 언제 왔다 갔어요?
뭐 맨날 오지 뭐. 필요하면 뭐 전화만 오지.
아, 전화만 하면 와요?
필요한가 봐요.
어?
필요한가 봐.
근데 내, 내가 구하는데 어차피 다 구하는 데가 있긴 해. 근데 물건이 거기 거보다 여기 게 좀 더 좋아.
어, 그럼 오셔야지.
만져보니까, 팔아보니까.
어.
응. 저도 만물 경력 짬이 있다 보니까는 물건 좀 받아서 팔아봤는데 물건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또 있으시면은 온 김에 있으시면 좀 물건 좀 받고 싶기도 했는데 탐이 나는데 아저씨가 오늘은 안 오셨다네요. 역시 사람은 좋은 물건을 알아본다 이거죠. 역시 이천만 원씩 팔릴 때는 뭔가 이유가 있었을 겁니다. 뭔 어, 저런 나무 젓가락 나무 숟가락 팔아가 이천만 원치나 됐냐 하는데 저 생각보다 저 옷질이 고급 옷질이라 단가가 좀 있어요, 여러분들. 하여튼 그렇고 제 영상 찾아보시면 거기 또 어, 이천만 원 신화 만물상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보시면 재밌을 것 같네요.
장사 잘 안 되죠, 요즘은.
그러니까 내가 지금 놀고 있지. <laughs> 내가 장사 잘 됐으면 여기서 보통 여기 들어오면 한 시간은 바빴을걸. 차 대면 차 두 대씩 들어오고 하면 어 정신없이 땀 흘려가면서 팔았는데 요즘은 뭐 한두 개 팔고 나면 조용하지요.
그럼, 그럼. 식당마다 나오면은 맞아.
다음에 뵐게요. 구독자 이모님 건강하셔요. 구독해놓은 거 확인하고 국자 하나 줄라 했지만 국자를 팔으셔가지고 안 되겠습니다. 다음 동네로 이동. 자, 이제 점심은 뭐 먹지 고민을 하다 어제 단양 구경시장에서 만두 먹다가 남은 게 생각나더라고요. 오늘은 만두라면을 끓여 먹자. 조용하고 경치 좋은데 차를 주차한 후 일평 고시원으로 올라와서 라면을 끓이기 시작합니다. 보글보글. 전날 실방하면서 먹었던 오성통닭 남은 것도 점심때 같이 먹으면서 알차게 라면으로 먹방을 하는 중입니다. 음, 조사장 얼마나 실력이 좋으면 칠 년 됐는데 이 캠핑카가 비 한번 생겨납니다. 얼마나 튼튼하게 만들었을까요? 어, 하루 종일 진동을 이겨내면서도 칠 년 동안 까닭없이 튼튼하게 버텨주고 있습니다. 어, 와이프랑 다닐 때만 해도 냉동실 냉장실 되는 거 풀가동하면서 야채하고 많이 집어넣어놓고 많이 해먹고 다니기도 했는데 요즘은 혼자 다니면 마트에서 사서 이렇게 해먹는 것보다는 정말 그냥 팔천 원짜리 만 원짜리 밥 사먹는 게 그래도 이득이에요. 마트 가서 몇 개 지니까 진짜 오만 원씩 나오더라고요. 맛나게 먹고 잠시 휴식을 취한 뒤 오후 장사를 위해 또 산속 깊이 손님 찾아 떠나는 중입니다. 손님 찾습니다. 만물차가 왔습니다.
수일 거야. 신도 완벽하진 않아. 이 세상 가장 소중한 걸 가지려 하잖아.
필은 충만한 조사장이지만 이제는 노래는 하지 않겠습니다. 스스로 약속합니다. 실방에서도 안합니다.
요거 두 개 하면 되겠어요?
이게 얼마짜리?
두 개에 삼천 원.
야, 이 천오백 원씩이야?
예.
싼 거, 더 싼 건 없어?
더 싼 게 지금 없어. 여기 있나 찾아드릴게.
아유, 다리 아파. 다리가 아파 죽겠어.
다리는, 다리는 또 왜 아파?
허리, 허리가 아프니까 그 다리를 내려와서.
허리가 아파. 아, 자, 다리가 찌릿찌릿 저리지. 그래서 나는 안 사도 된다고 이야기하고 팔아.
어, 어 그럼. 어, 우리 내가 이 차 올 때는 얼마나 바랬는데, 내가.
그, 어, 어쨌든 한, 엄마라가 육천 원에 주는데 나는 젊은 엄마면은 칠천 원 받거든.
어. 이 차 올 때는 많이 기다렸어.
응.
그래서 구월달 됐는데 왜 안 오나. 그때 구월달부터 기다렸어.
응, 그러쇼. 내가 이 팔월 달에 왔다 갔지?
어머니, 버스 타고 나갔다 사오셔도 되는데 이런 만물 트럭이 오면 어떠신가요?
좋지, 우리 내한테는.
좋아요?
어, 그래서 가져오는 걸 하 들고 들어올라면 일로 굴리고 절로 굴리고 막 그러는 거보다 이리 오면 좋지 뭐.
아, 이렇게 가져다 오면 좋아요.
예.
어, 알았어. 뭐?
너무 싸, 싸게 주지 마. 아주 얼마나 비싸 판다고.
<laughs>
적게 그거 하나 오, 육천 원.
아, 그래?
그래요.
장사만 해도 오전 장사만 해도 바빠서 그냥 점심 먹으면서 한 두 시간은 쉬어야 오후 장사를 할 수 있던 장사가 잘 되던 시절이 이제는 지났고요. 보통 동네에 한 다섯 분 만나는 동네에도 이제는 두 분만 만나고 빨리빨리 이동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니면서 이제 추가 수익을 무엇으로 내느냐? 이제는 어, 진짜 부업이 장사, 주업이 유튜버가 돼야 되지 않을까, 그런 고민을 하는 조사장이네요. 단양 고수동굴에서 가곡면 가는 길에 속도를 잠깐 늦추면서 옆에 승용차들도 보내주면서 이런 절경을 찍기도 합니다. 이야, 산세가 정말 예쁘죠. 고수동굴 들어가는 길목에 단양 시내에서 그 우회전을 하면 고수, 고수동굴이고요. 좌회전을 해서 산을 오르면은 이 가곡면 가는 산길이 나옵니다. 저 언덕배기에 이런 절경을 볼 수 있는 곳이 있답니다. 고수동굴에서 내비게이션으로 가곡면을 쳐버리면은 그 다시 다리를 건너서 큰 도로를 타고 굴다리, 어, 그 터널을 통과해버리면 바로 가곡면으로 연결되는 길이 있거든요. 산길을 보고 싶다면 그러시면 안됩니다. 가곡면 사평 이 길까지 진입했네요. 많은 어머님들이 저를 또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항아리 뚜껑, 항아리 뚜껑 해서 또 항아리 뚜껑 열심히 꺼낸다고 어, 밥 먹고 열심히 물건을 찾아드렸네요. 항아리 뚜껑 만원짜리 하나 꺼내 판다고 이 물건을 다 <laughs> 꺼내가지고 저렇게 어, 얼굴까지 푹 집어넣고 물건을 찾아 꺼냈습니다. 아, 포개고 포갠다. 이 장사 정말 어렵다니깐요. 요즘은 세 동네 가면 한 동네는 그래도 이렇게 나와주시는 분들이 있으니 아직까지 기운이 납니다.
여기는 만물차입니다.
아니 나도 사고 싶은데 이제 내년에 사야죠.
나, 나스, 나스 내년에 사고 싶어요.
올해 이제 여기는 다. 어?
나스 내년에 살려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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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봄에 올 때 사요.
다 샀어.
알았어. 뒤에 봅시다.
뒤에 있으면 더
단양에서 느끼는 마지막 단풍. 야, 아직까지 입이 다 안 진 낙엽들이 있긴 하네요.
가, 가서 한번 해보고요.
해보고 오셔. 해보고 오시고 마음에 들면 하셔.
아, 만물이 이제 없는 게 없네.
그지?
음,
이게 바로 시골 만물상이라는 겁니다.
맞아요. 예. 이거, 이거 여섯 시에 내가 한번 나왔는데.
어, 많이 쌀쌀하다. 오늘 아침에 비 한번 왔더니 바로 겨울 잠바 꺼내 입었습니다. 아, 이 정도면 추워도 문제 없어. 나는 춥지 않아. 나는 춥지 않아. 이렇게 따신 게 옷이 있다고.
적은 거.
보보대가 적은 거 있습니다.
어.
네, 이게
그거 하나 주고 칼이 왜 접대 산 게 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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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쓰지도 않았는데 저 저런 게야?
보자. 자루?
접대 두 개 산 거 중에 어, 쓰지도 않고 몇 번 쓰지도 않았는데.
어. 자루가 쑥 빠진다고요?
어. 접대 두 개 샀잖아.
왜 그러니? 안에 물기 들어가면서 젖어서 빠졌나? 이거는 자루는 아직 괜찮으니까 그 이쑤시개 하나 꼽아가 막 박으면 되는데 제가 해줄까요 지금?
지금까지 사도 그런 일이 없었는데.
그게 뭐냐면은 어? 차 좋다 그래가 벤츠 뽑아도 한 번씩 불나는 차 있어. 맞잖아.
그, 그거 다 보상해주잖아. 그러니까 불난차는.
불난 차. 근데 저 정도는 내가 볼 때는 크게 아직 손상이 없어가 내가 바로 수리를 안 해줘도 될 것 같아. 쓰다가 이쑤시개 하나 야문 거 하나 박아가 탁 때려 박으면 서로 물리면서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괜찮아요. 내가 요령을 알려주면 될 정도입니다. 저 정도는.
오늘 저녁 다 돼서 만나신 식육점 하시는 이모님, 칼이 요금 팔천 원짜리 다섯 개에서 사만 원치 사가시는데요. 정육점 하시는 이모님도 인정하고 어, 전화까지 해서 팔아주실 정도의 자부심 있는 물건 조만간 공구할 겁니다. 저 제품보다 고급형 버전을 소개할까 하는데요. 열심히 지금 대장간에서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백 개만 생산해 달라고 부탁을 했으니까 조만간 만나실 수 있는데 그걸 어떻게 만나냐. 제가 속초에도 있다가 부산에도 있는 조사장인데 그걸 어떻게 만나냐. 우리 알바생이 집에서 받아서 포장해서 발주를 넣으려고 합니다. 지금 고정 댓글에 초대장을 걸겠습니다. 네이버 밴드 가입 경로 하시고 조사장이 자신 있는 첫 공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청춘만물트럭 이야기는 오늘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여러분.